돈 한 푼 없는 주제에 시부모 대접은 받고 싶냐? 마이너스 며느리의 충격 발언 후 벌어진 일. 어머니, 분위기 파악 좀 하세요. 정말 창피해요. 손자 돌잔치에서 며느리가 대놓고 한 말입니다. 칠십사 세 어머니의 가슴에 비수가 꽂혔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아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엄마, 우리 이제 각자 인생 살아요. 평생 자식만 바라보고 살아온 어머니에게 아들이 던진 한마디. 하지만 이 모든 상황이 백팔십 도 뒤바뀌게 됩니다. 바로 돌아가신 남편이 남긴 충격적인 비밀 때문이었죠. 가난했지만 행복했던 시절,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옥순 씨 칠십사 세는 스물 살에 결혼해 오십사 년간 오직 가족만을 위해 살았습니다. 남편과 함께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며 자식들을 키웠죠. 고물상을 운영하며 한 푼 두 푼 모은 돈으로 아들 현준과 딸 지영을 대학까지 보냈습니다. 엄마, 학교에 오지 마세요. 친구들이 보면 창피해요. 중학생이 된 아들의 첫 배신. 고물상 하는 부모가 부끄러웠던 거죠. 그래도 어머니는 이해했습니다. 사춘기니까, 예민한 시기니까. 남편의 뇌출혈, 그리고 드러난 자식들의 본심. 인생의 시험은 남편이 뇌출혈로 쓰러지면서 시작됐습니다. 삼 년간의 병수발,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병원비. 어머니는 혼자 모든 걸 감당했습니다. 엄마, 저도 취업 준비 때문에 정말 바빠요. 도움을 요청했지만 돌아온 건 아들의 차가운 거절. 병원에 와도 삼십 분을 채 머물지 않았고 딸은 간병인 쓰시는 게 어때요? 라며 노골적으로 불편함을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숨을 거두기 직전 이상한 말을 남깁니다. 책상 서랍 맨 뒤를 봐. 거기 봉투가 있어. 아이들을 너무 믿지는 마라. 해시태그 해시태그 손자 돌잔치의 굴욕. 그날의 치욕은 잊을 수 없었다. 남편이 떠난 후 현준이 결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며느리 혜진 씨는 첫 만남부터 삼억 원의 전세금을 요구했죠. 어머니는 있는 돈을 모두 털어 일억 삼천만 원을 건넸습니다. 그러나 돈을 받은 후 며느리의 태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손자 돌잔치 날 호텔 뷔페에서 며느리가 친구들에게 한 말. 시어머니가 좀 그래. 차림새도 그렇고 말투도 그렇고 정말 부끄러워 죽겠어. 그리고 어머니께 직접 던진 독설. 어머니, 이런 곳에 오시면 좀 제대로 차려입으셔야죠. 정말 창피해요. 어머니가 아들을 바라봤지만 현준 씨의 대답은 더 잔인했습니다.
엄마, 우리 이제 각자 인생 살아요. 충격의 반전. 남편이 숨겨둔 십오억의 비밀. 집으로 돌아온 어머니는 죽고 싶을 만큼 절망했습니다. 그때 문득 남편의 마지막 말이 떠올랐죠. 떨리는 손으로 책상 서랍을 열었습니다. 봉투 안에는 믿을 수 없는 것들이 들어있었습니다. 마이너스 정기예금 통장 여러 개, 마이너스 주식 계좌, 마이너스 부동산 신탁 서류, 마이너스 총 십오억이 넘는 재산, 그리고 남편의 편지. 여보, 미안해. 아이들이 나를 대하는 걸 보며 깨달았어. 그들에게 우리는 이미 짐이야. 이 돈으로 당신 자신을 위해 살아. 평생 남을 위해 살았으니 이제는 자신을 위해 살아도 돼. 돈 냄새를 맡은 자식들의 추악한 본색. 어머니가 백화점에서 옷을 사고 법무사 사무실을 다니는 모습이 목격되자 자식들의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뀝니다. 엄마, 그동안 정말 죄송했어요. 저희가 너무 못했죠? 며느리는 구십 도로 허리를 굽히고 아들은 딸기 케이크까지 사왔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진짜 목적은 뻔했죠. 어머니, 혹시 아버님이 더 남기신 재산이 있나요? 저희가 관리해드릴게요. 딸 지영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엄마, 오빠만 더 받을 순 없잖아요. 저도 아버지 딸인데. 칠십사 세의 결단, 너희들에게 한 푼도 안 준다. 어머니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자식들에게 휘둘리지 않겠다고. 엄마도 이제 내 인생을 살겠다. 앞으로 연락하지 마라. 그리고 오십 년 만에 고향 영주로 돌아갔습니다. 작은 아파트를 마련하고 평생 하고 싶었던 일들을 시작했죠. 마이너스 한글 공부 칠십사 세에 받는 첫 칭찬이 이렇게 기쁠 줄이야. 마이너스 파크 골프 운동이 이렇게 즐거운 거였구나. 마이너스 새로운 친구들 눈치 보지 않고 웃을 수 있다는 게 이렇게 행복한 일인 줄. 그 자식들의 마지막 발악. 그러나 엄마, 그래도 우리가 자식인데. 아버지 재산, 우리도 권리가 있잖아요. 영주까지 찾아온 자식들. 하지만 어머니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자식이라고. 정말 자식다웠다면 엄마가 이렇게 떠날 일은 없었을 거야. 자식이면 부모의 재산이 아니라 부모의 마음을 먼저 헤아려야지. 일 년 후 달라진 삶. 어머니는 이제 자신의 재산으로 의미 있는 일을 합니다. 마이너스 독거노인 식사 지원, 마이너스 노인 복지센터 도서관 건립, 마이너스 어려운 이웃 돕기. 옥순 할머니 덕분에 많은 어르신들이 따뜻한 밥을 드실 수 있어요. 복지사의 감사 인사에 어머니는 생각합니다.
돈이 이렇게 의미 있게 쓰일 수 있구나. 놀라운 변화. 딸의 진심 어린 사과. 시간이 흐른 후 딸 지영이 무릎 꿇고 찾아왔습니다. 엄마, 정말 죄송해요. 엄마가 얼마나 상처받으셨을지 이제야 알겠어요. 지영은 더 이상 돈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찾아와 함께 밥을 먹고 소소한 일상을 나눕니다. 반면 아들 현주는 여전히 명절 안부 전화만 할 뿐입니다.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하기까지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한가 봅니다. 남편의 사진 앞에서 여보, 당신 말이 맞았어. 정말 필요한 날이 왔네요. 당신이 숨겨둔 이 돈 덕분에 나는 정말 자유로워졌어요. 고마워요. 마지막까지 나를 지켜줘서. 해시태그 해시태그 칠십사 세에 찾은 진정한 자유. 아침에 눈 뜰 때마다 오늘은 뭘 할까? 설레고 저녁에는 오늘도 즐거웠다며 감사해요. 이옥순 씨는 말합니다. 평생 엄마는 이래야 해, 어머니는 저래야 해라는 말에 갇혀 살았어요. 이제야 깨달았죠. 희생만이 사랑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진정한 사랑은 서로를 존중하는 거더라고요. 당신에게 전하는 메시지. 혹시 지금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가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칠십사 세의 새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더 일찍 시작할 수 있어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가족 갈등이 아닙니다. 돈 앞에서 드러나는 인간의 본성, 그리고 그 속에서 찾은 진정한 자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과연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십오억을 자식들에게 나눠주고 그들의 사랑을 구걸하며 살았을까요? 아니면 이옥순 씨처럼 당당하게 자신의 삶을 선택했을까요? 때로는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가장 큰 상처를 줍니다. 하지만 그 상처가 오히려 진정한 자유를 찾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이 칠십사 세 어머니가 증명했습니다.